알겠어요. 미안해요.
애처가인 남편의 입에서 제 이름이 아니라 임영웅의 알겠어요, 미안해요가 먼저 나왔습니다. 그 이유를 저는 한참 뒤에야 알았습니다. 처음엔 그냥 노래 가사를 따라 한 줄 알았어요. 제가 자주 듣던 그 노래를요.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남편은 그 말을 할 때마다 꼭 저를 보더라고요. 알겠어요, 미안해요. 그때는 몰랐어요. 왜 하필 그 말이었는지, 그리고 왜 그 말을 제 이름보다 먼저 불렀는지. 사람은 정말 가장 중요한 말을 이름보다 먼저 부를 수도 있는 걸까요? 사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남편은 젊어서부터 저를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다른 부부들처럼 여보라고 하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면 정숙아 잘 잤어? 하고 제 이름을 먼저 불렀어요. 그게 남편의 습관이었고 저는 그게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아침은 달랐어요. 창밖으로 햇살이 들어오고 있었고 저는 된장찌개 냄새가 번지는 부엌에서 국그릇을 들고 식탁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남편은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는데 제가 지나가는 순간 고개를 들더니 갑자기 그 말을 했습니다. 저는 국그릇을 식탁에 내려놓다가 손을 멈추고 남편의 얼굴을 천천히 돌아봤어요. 남편은 제 눈을 똑바로 보고 있었지만 뭔가 초점이 조금 어긋나 있는 것 같았고 표정도 평소와는 달랐습니다. 눈동자가 흔들리고 있었고 입술이 미세하게 떨리는 것 같았어요. 여보, 무슨 말이에요? 제가 물었지만 남편은 대답하지 않은 채 그저 멍하니 저를 보고만 있었고 저는 국그릇에서 피어오르는 김을 느끼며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며칠 뒤 거실 소파에 앉아있던 남편이 갑자기 저를 돌아보며 또 그 말을 했어요. 알겠어요, 미안해요. 그때는 저녁 6시쯤이었고 TV에서는 뉴스가 흘러나오고 있었는데 남편의 목소리가 뉴스 소리를 뚫고 들려왔습니다. 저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던 손을 멈추고 수도꼭지를 잠갔어요. 물방울이 손등에서 흘러내렸고 저는 행주로 손을 닦으며 거실 쪽을 돌아봤습니다. 남편은 TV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저를 보고 있었어요. 그 눈빛이 뭔가 애타게 느껴졌지만 저는 뭐라고 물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제 이름을 부르는 대신 그 말이 먼저 나오는 일이 점점 잦아졌고 마치 그 말이 제 이름을 대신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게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었고 남편에게 직접 물어볼 용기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묘하게 익숙한 느낌이 들었어요. 알겠어요, 미안해요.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은데 한참을 생각하다가 문득 깨달았습니다. 임영웅 노래 가사였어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였죠. 저는 그 노래를 집에서 자주 틀어놨거든요. 설거지할 때도, 빨래 개을 때도, 혼자 집에 있을 때면 라디오처럼 흘려보내던 노래였습니다. 남편도 자연스럽게 그 노래를 듣게 됐을 거고 가사가 귀에 익어서 무심코 나온 거라고 생각했어요. 남편은 원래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도 아니었고 가사를 외울 만큼 음악에 관심이 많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자주 들으면 익숙해지는 법이니까요. 조금 이상하긴 했지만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날 저녁에도 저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면서 그 노래를 틀었고 남편은 거실 소파에 앉아 TV를 보고 있었어요. 노래 가사가 주방 타일에 부딪혀 울리는데 저는 문득 남편 쪽을 힐끗 돌아봤습니다. 남편은 아무 말 없이 TV만 보고 있었고 저는 거품 묻은 손으로 접시를 문질러 닦으며 다시 설거지에 집중했어요. 그냥 노래일 뿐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며 지냈습니다. 며칠 뒤 남편이 거실을 지나가다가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알겠어요. 남편이 중얼거리듯 말을 꺼냈는데 그 말을 하다 말고 딱 멈춰버렸어요. 저는 부엌에서 반찬통을 정리하다가 플라스틱 뚜껑 덮는 손을 멈추고 그쪽을 돌아봤습니다. 남편은 거실 한가운데 서서 저를 가만히 바라보고 있었고 말을 잇지 못한 채 그냥 서 있었어요. 오후 햇살이 창문으로 들어와 남편의 얼굴 한쪽을 비추고 있었고 먼지가 햇빛 속에서 느리게 떠다니고 있었습니다. 표정은 뭐라고 설명하기 어려웠는데 묻는 것 같기도 하고 부탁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제게 무언가 확인을 받고 싶은 것 같기도 했습니다. 왜 그래요, 여보? 제가 물었지만 남편은 대답하지 않은 채 그냥 저를 보고만 있었어요. 눈빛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흔들리는 것 같았고 어딘가 불안해 보였죠. 저는 손에 들고 있던 반찬통을 식탁에 천천히 내려놓고 남편 쪽으로 한 걸음 다가갔어요. 슬리퍼 소리가 마루에 작게 울렸습니다. 어디 아파요? 남편은 고개를 저었지만 여전히 말이 없었고 잠시 후 조용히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그대로 서서 남편이 사라진 복도를 한참 바라봤어요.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만 조용히 들렸습니다. 가슴 한쪽이 답답하게 조여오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 남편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괜히 물어봤다가 뭔가 이상한 대답이 나올까봐 두려웠고, 그렇게 되면 제가 먼저 무너질 것 같았어요. 남편이 또 알겠어요, 미안해요라고 말할 때면 저는 일부러 밝게 웃으면서 임영웅 노래 좋아하게 됐네요 라고 가볍게 넘겼습니다. 남편도 그냥 웃기만 했고 저도 더 이상 묻지 않았어요. 화제를 바꾸는 게 제일 쉬운 방법이었습니다. 저녁 뭐 먹을까요? 오늘 날씨 참 좋죠? TV 좀 볼까요? 이런 말들로 순간순간을 덮어버렸어요. 남편도 자연스럽게 따라왔고 우리는 다시 평소처럼 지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일부러 더 바쁘게 움직였어요. 설거지도 더 꼼꼼히 하고 청소도 더 자주 하고 냉장고 정리도 매일 했습니다. 반찬도 평소보다 많이 만들었어요. 김치찌개를 끓이고 나물을 무치고 멸치볶음을 만들면서 가스레인지 앞에서 보내는 시간을 늘렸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으면 자꾸 남편 얼굴이 떠올랐거든요. 그 흔들리던 눈빛, 말을 잇지 못하던 표정이 자꾸만 생각났어요. 하지만 저는 그 의미를 붙잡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일상 속으로 도망치는 게 그나마 견딜 수 있는 방법이었죠. 하지만 마음속 불편함은 점점 쌓여갔고 저는 모른 척할 수 없는 순간들을 더 자주 마주하게 됐습니다. 남편과 대화를 하다 보면 자꾸 엇갈리는 순간들이 생겼어요. 여보, 오늘 날씨 괜찮죠? 제가 창밖을 보며 말을 걸면 남편은 잠시 멈칫하다가 응, 그래 라고 대답했는데 창밖을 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 말에 맞춰주는 것 같았습니다. 확신이 없는 목소리였고 눈빛도 어딘가 초점이 맞지 않았어요. 점심 뭐 먹었어요? 이런 질문에는 한참을 생각하다가 잘 모르겠는데 하고 말하거나 아까 뭐 먹었지? 하며 제 눈치를 보면서 대답을 흐리는 일이 잦아졌어요. 남편의 손이 식탁 위에서 불안하게 움직이고 있었고 저는 그 손을 보며 숨을 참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그렇게 대화가 엉키고 대답이 사라지는데도 알겠어요, 미안해요라는 말만은 이상할 정도로 또렷하게 나왔다는 겁니다.
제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남편이 갑자기 알겠어요, 미안해요라고 말하거나 전혀 상관없는 대화 중에 그 말이 튀어나왔어요. 아침에 일어나서도 저녁에 마주 앉아서도 그 말만은 정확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다른 말들은 흐릿하게 사라져가는데 그 한마디만 선명했어요. 저는 그게 점점 더 이상하게 느껴졌고 남편을 볼 때마다 가슴 한쪽이 무거워졌습니다. 대화가 엇갈릴 때마다 저는 억지로 웃으며 괜찮아요, 천천히 생각해봐요 라고 말했지만 속으로는 자꾸만 불안이 커져갔어요. 남편은 원래 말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오면 소파에 앉아 그날 있었던 일들을 하나하나 이야기해주곤 했어요. 회사에서 누가 뭐라고 했는지, 점심은 뭘 먹었는지, 퇴근길에 뭘 봤는지까지요. 저는 부엌에서 저녁 준비를 하면서 그래서요? 그 다음엔요? 하며 맞장구를 쳤고 남편은 신이 나서 얘기를 이어갔습니다. 저녁을 먹고 나면 우리는 마주 앉아 차를 마시며 TV를 봤는데 남편이 오늘 뉴스 봤어? 하면 저도 못 봤는데 무슨 일 있었어요? 하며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졌어요. 제가 냉장고 앞에서 뭔가를 찾는 듯 서 있으면 남편이 소파에서 고개를 들고 간장 찾아? 하며 바로 건네주곤 했죠. 산책을 나가면 남편은 제 걸음이 느려지는 걸 보고 다리 아파? 하고 물었고 저는 괜찮아요 해도 남편은 근처 벤치를 찾아 앉곤 했습니다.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표정만 봐도 통하는 부부였어요. 그래서 지금 대화가 엇갈리고 의미가 닿지 않는 순간들이 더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이게 정말 그 사람 맞나 싶을 정도로 모든 게 달라진 것 같았어요. 어느 날 저는 설거지를 하면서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알겠어요, 미안해요라는 노래를 언제부터인가 더 이상 듣지 않게 됐다는 거요. 손에 든 접시에서 물방울이 떨어지는 소리가 싱크대에 울렸고 저는 수도꼭지를 잠그고 잠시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예전엔 하루에도 몇 번씩 들었던 노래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 노래를 듣는 게 불편해졌어요. 남편이 그 가사를 말할 때마다 가슴 한쪽이 먹먹해졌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다른 노래를 틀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노래를 안 틀어도 남편은 여전히 그 말을 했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미안해요. 집안에 그 노래가 흐르지 않는데도 남편의 입에서는 그 말이 나왔습니다.
저는 그제야 알았어요. 이 노래는 원래 제가 좋아하던 노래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남편과 저 사이에 남은 유일한 연결고리 같은 게 되어버렸다는 거요. 노래를 들으면 남편이 떠올랐고 남편을 보면 그 노래 가사가 귓가에 맴돌았어요. 그 노래의 의미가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남편과 함께 있으면 시간이 빨리 갔어요. 주말 아침 남편은 신문을 보고 저는 식탁을 닦으면서 오늘 뭐 할까? 산책 갈까? 이런 대화가 자연스럽게 오갔습니다. 남편이 신문을 접으며 날씨 좋네 하면 저도 창밖을 보며 그러게요. 나가기 딱 좋아요 하고 답했어요. 특별한 약속이 없어도 우리는 함께 있는 게 좋았습니다. 마트에 가도 남편은 제 뒤를 따라오며 이거 살까? 저거 먹고 싶어? 하고 물었고 저는 응, 좋아요 하며 장바구니에 담았어요. 형광등 불빛 아래서 남편과 나란히 카트를 밀고 걷는 게 좋았습니다. 밤에 누우면 남편이 오늘 피곤하지? 하고 물으면 저는 괜찮아요 하고 답했고 남편은 그래도 일찍 자하며 스탠드 불을 껐어요. 어둠 속에서 남편의 숨소리가 들리면 저는 안심하고 눈을 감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매일 말을 나눴고 침묵이 어색한 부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남편 옆에 앉아 있어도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오늘 뭐 할까요? 하고 물어도 남편은 대답이 없거나 알겠어요, 미안해요라고만 말했습니다. 예전엔 남편이 먼저 말을 걸었는데 이제는 제가 먼저 말을 걸어도 대화가 이어지지 않았어요. 함께 있는데 혼자 있는 것 같았고 그게 너무 외로웠죠. 저는 가끔 생각했습니다. 사랑하지 않았다면 이 정도로 아프지는 않았을 거라고요. 그냥 아는 사람이었다면, 그냥 같이 사는 사람이었다면 이렇게까지 가슴이 무너지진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남편은 제가 가장 사랑한 사람이었고 평생을 함께 보낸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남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눈빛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너무나 소중했죠. 친구들은 이런 저를 매우 신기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말들이 엇갈리고 그 눈빛이 흐릿해지면서 저는 조금씩 무너지고 있었어요. 아침에 일어나 남편을 보면 오늘은 어떨까 하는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여보, 잘 잤어요? 남편이 응하고 대답하면 안도했고, 알겠어요, 미안해요라고 말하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사이가 좋았던 만큼 잃어가는 것이 더 선명하게 느껴졌죠. 예전에는 당연했던 모든 것들이 이제는 당연하지 않았고 그게 너무 무서웠어요. 저는 남편의 손을 잡고 싶었지만 그 손을 잡으면 남편이 저를 알아볼까 아니면 낯선 사람처럼 바라볼까 두려워서 망설였습니다. 사랑했기 때문에 더 아팠죠. 같은 말을 여러 번 하게 되는 순간들이 생겼습니다. 저녁 뭐 먹을까? 남편이 부엌으로 고개를 내밀며 물었고 저는 된장찌개 끓일게요 하고 답했어요. 그런데 10분쯤 지나서 남편이 또 부엌으로 왔습니다. 저녁은 뭐 먹지? 똑같은 질문이었어요. 저는 국 끓이던 손을 잠시 멈추고 남편을 돌아봤습니다. 아까 말했잖아요. 된장찌개요. 남편은 아 그래 하고 고개를 끄덕였지만 표정이 뭔가 확신이 없어 보였어요. 그리고 또 10분 뒤 거실에서 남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여보, 저녁 뭐 해? 저는 국 끓이던 손을 멈추고 가스레인지 불을 줄였어요. 냄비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고 저는 그 김을 보며 한숨을 참았습니다. 약속했던 일들도 자꾸 잊어버렸어요. 여보, 내일 오전에 산책 가요. 저녁에 제가 말했는데 다음날 아침 남편은 평소처럼 소파에 앉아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산책 가기로 했잖아요. 제가 말하자 남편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저를 봤어요. 그랬어? 언제? 어젯밤에 얘기했잖아요. 남편은 잠시 생각하더니 기억이 안 나는데 하고 중얼거렸습니다. 함께 웃던 기억도 엇갈리기 시작했어요. 여보, 지난번에 마트에서 그 아저씨 기억나요? 엄청 웃겼잖아요. 저는 웃으며 물었는데 남편은 고개를 갸웃거리며 누구? 하고 되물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웃음이 멎었고 남편도 미안한 듯 미안해, 잘 모르겠네 하고 말했어요. 아들한테 전화가 왔을 때도 그랬습니다. 아빠, 잘 지내세요? 캐나다에서 사는 아들이 영상통화를 걸어왔는데 남편은 화면을 보며 잠시 멈칫했어요. 응, 잘 지내지. 하고 대답했지만 아들 얼굴을 보는 눈빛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남편이 저를 보며 물었어요. 저 애가 누구야? 저는 핸드폰을 든 손이 떨렸고 우리 아들이잖아요 하고 답했지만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남편은 아, 그렇지 하고 말했지만 확신이 없는 대답이었어요. 일상이 조금씩 변하고 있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변화들이 차곡차곡 쌓여갔고 저는 그걸 바라보며 무너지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왜 남편이 같은 질문을 반복하는지, 왜 약속을 잊어버리는지, 왜 아들 얼굴을 못 알아보는지 저는 그 이유를 알고 싶었어요. 어느 날 밤 남편이 먼저 잠든 뒤 저는 노트북 검색창에 증상들을 하나하나 입력했어요. 글자를 입력하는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화면에 결과들이 뜨기 시작했고 저는 그 글자들을 하나씩 읽어내려갔어요. 그런데 읽으면 읽을수록 가슴이 조였습니다. 손이 떨렸고 숨이 막혔어요. 저는 노트북 화면을 꺼버렸습니다. 알고 싶지 않았어요. 그 이름을, 그 병을, 그 미래를요. 설명하려 들수록 제가 더 괴로워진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그렇게 두자. 저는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체념이 아니라 자기 보호였습니다. 남편이 오늘 절 알아보면 그걸로 충분했고 내일은 내일 생각하기로 했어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남편이 제 이름을 부를까 조마조마했지만 그 순간만큼은 희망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유를 알아도 바뀌는 건 없었고 모른다고 해서 더 나빠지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오늘을 견디는 것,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전부였습니다. 남편이 비교적 또렷했던 마지막 기억이 하나 있습니다. 한 달쯤 전이었어요. 저녁을 먹고 나서 우리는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TV에서는 뉴스가 나오고 있었고 남편이 먼저 말을 걸었어요. 오늘 저녁 맛있었어. 아주 평범한 말이었지만 저는 그 말이 반가웠습니다. 진짜요? 별로 특별한 것도 안 했는데. 남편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당신이 해주는 밥이 제일 맛있어. 저도 웃었고 우리는 잠시 말없이 TV를 봤습니다. 남편이 제 손을 잡았고 저는 그 손의 온기를 느꼈어요. 고마워. 남편이 조용히 말했고 저는 뭐가요? 하고 물었습니다. 그냥 다. 남편의 목소리가 평소처럼 자연스러웠고 눈빛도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날은 정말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그 이후로 남편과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눈 적이 없었습니다. 그때는 이게 마지막일 줄 몰랐어요. 저는 조금씩 깨달았습니다.
이 병은 남편을 한 번에 잃는 게 아니라 매일 조금씩 잃고 있다는 것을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의 남편이 어떨지 알 수 없었어요. 어제 저를 알아봤다고 해서 오늘도 알아본다는 보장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마다 조심스럽게 인사를 건넸어요. 잘 잤어요? 남편이 제 이름을 부르면 안도했고 그렇지 않으면 조용히 받아들였습니다. 저녁에 잠들기 전 남편의 얼굴을 보며 생각했어요. 내일 아침 이 사람이 절 알아볼까? 아니면 낯선 사람처럼 바라볼까요? 그건 제가 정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어요. 그냥 내일이 오면 그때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오늘 함께한 시간은 오늘로 끝내고 내일은 또 새로운 하루로 맞이하는 거예요. 매일매일이 새로운 만남이고 매일매일이 작은 이별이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니 조금은 견딜만 했습니다. 어느 날 저는 예전 같았으면 했을 질문을 삼켰습니다. 남편이 아침에 일어나 거실로 나왔고 저는 식탁에서 아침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잘 잤어요? 제가 먼저 인사를 건넸는데 남편은 저를 멍하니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대답이 없었어요. 그냥 저를 보고 서 있었습니다. 몇 초 정도 흘렀을까요? 남편이 천천히 알겠어요. 미안해요라고 말했어요. 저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목구멍까지 올라온 말을 억지로 삼켰어요. 나 누구야? 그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남편이 절 알아보는지 제가 누군지 아는지 확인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 질문을 하는 순간 남편이 대답하지 못하면 어쩌죠? 아니면 모르겠어라고 말하면요. 저는 그 대답을 들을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웃으며 말했어요. 네, 밥 먹어요. 남편도 고개를 끄덕였고 저는 국그릇을 들고 식탁으로 걸어갔습니다. 물을 따르며 손이 떨렸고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참았어요. 붙잡지 않는 게 남편을 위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확인하지 않는 게 오늘 하루를 편하게 보내는 방법이라고 믿었어요. 남편을 사랑했기 때문에 붙잡지 않기로 했죠. 오늘도 저는 남편 옆에 앉아 있습니다. 남편은 창밖을 보고 있고 저는 남편의 옆모습을 바라보고 있어요. 알겠어요. 미안해요. 남편이 또 그 말을 했습니다.
예전에는 그 말이 그냥 노래 가사였는데 이제는 남편이 제게 하는 말 같았어요. 아니, 어쩌면 제가 남편에게 하고 싶은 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알겠어요. 당신이 조금씩 멀어지는 것을요. 미안해요. 제가 붙잡을 수 없어서요. 아직 준비가 안 됐지만 그래도 당신을 보내드려야 한다는 걸 알아요. 처음 날 사랑했던 그때 모습으로 돌아와 달라고 애원하고 싶지만 그럴 수 없다는 것도 압니다. 당신을 지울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니라 당신 없는 시간에 익숙해질 시간이 필요해요. 매일 조금씩 천천히요. 저는 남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남편도 제 손을 잡았고 우리는 그렇게 앉아 있었어요. 남편이 절 기억하든 못하든 저는 남편을 사랑합니다. 그게 사랑이라는 걸 이제 알겠어요. 아직 준비는 안 됐지만 그래도 오늘은 알겠다고 말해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남겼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더 진솔하고 따뜻한 사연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함께 쓰는 사연이었습니다.